그리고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공격하는 흰색 유니폼의 시흥시민축구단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 뭐 일, 이 위 팀 간의 경기죠.
네.
어, 베이직 리그 지난 시즌에 이 케이 쓰리 어드밴스만 해도 잔디 구장을 가진 구단들이 좀 있지만, 자,
자, 여기서 볼 끊어냈고요. 오른쪽 그대로 슈팅!
정승재! 네.
아, 자, 아쉽게 살짝 위로 벗어났습니다. 자, 시흥의 아주 좋은 공격 찬스였고요.
지금은 신현석 선수가 볼을 잘 운반을 했고, 예, 지금 정승재 선수가 빠져나가는 곳을 정확히 패스가 이어졌지만, 글쎄요, 한 번 더 밀어놓고 좀 골대를 바라보는 상황에서 슈팅을 하는 게 더 좋았을 뻔한 현재 시흥의 상황입니다.
네, 오늘 양팀, 오늘 이 베이직 리그에서도 그런 재미난 스코어가 나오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 네.
자, 측면 돌파 시도. 자, 파주 공격 찬스. 박스 안쪽에서 뒤쪽으로 슛!
자, 그대로
들어갔습니다!
골!
자, 전반 구 분에 터진 파주의 선제골! 자, 상당히 박스 안쪽에서 침착하게 패스를 연결하고 마무리 지었습니다.
자, 정민혁 선수가 어떻게 보면은 좀 잘못 맞았을 수도 있을 것 같은 현재 그런 상황인데, 정말 방향 설정이 잘 된 슈팅이었고요. 아, 정말 깔끔하게 밀어넣었습니다.
자, 스피드가 좋은 정민혁 선수가 섀도우하면서 곧바로 슈팅으로 연결하는 장면이었습니다.
정성훈 감독은 이 표정의 <laughs> 변화가 많이 없네요. 네.
그러니까요, 기뻐, 상당히 기뻐할 만도 한데요. 다시 한번 보시죠.
자, 장승규 선수 정말 빠릅니다.
장승규 선수가
네, 지금 뭐 사이드에서 거의 두 명의 선수를 제치고 한 육십 미터 정도를 혼자서 드리블해서 올라왔어요.
자, 확실히 오버래핑이랑 이제 스피드 능력이 좋았던 장승규 선수의, 자, 지금 파주가 상당히 라인을 많이 끌어올린 상태입니다. 자, 중거리 슛! 골대 오른쪽으로 빗나갔습니다.
네.
자, 현재 전반 이십 분을 향해 가...
때는 좀 무리를 해서 걷어나, 걷어내는 한이 있더라도 좀 조심을 해줘야 합니다.
네, 다시 한번 시흥의 찬스, 오른발 크로스! 하지만 골대 위로 벗어났습니다.
뭐 시흥이 정확한 타이밍에 계속해서 이 크로스를 시도하고 있고, 안쪽에 있는 공격수에게 제대로 좀 배달만 된다면, 정확하게 배달만 된다면 골을 좀 노려, 노려볼 만한 그런 상황들이 계속해서 벌어집니다.
네, 방금도 상당히 좋은 패스였고요.
패스도 좋았고 타이밍이 좋았지만 어쨌든 정확성이 좀 없었던 모습이고요. 그런 것 같은데,
자, 박스 근처에서 아크라인까지 오른쪽으로. 자, 한번 트래핑 후에 슈팅!
자,
골!
자, 동점골을 뽑아내고 있는 시흥시민축구단.
자, 지금 정말 쉽지 않았던 그런 동작이었는데, 자, 대단합니다. 네.
곧바로 글레진 졸진 감독에게 달려가고 있는 김경환 선수.
자, 지금 첫 터치도 뭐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니었고요. 슈팅을 하기에도 좋은 그런 자, 장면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어, 어떻게 보면 이 골키퍼의 좀 타이밍, 흐름을 끊는, 어, 그런 슈팅으로서 득점을 해냅니다.
네, 다시 보시죠.
네, 신현석 선수의 패스가 좋았고, 이 터치가 좋진 않았지만, 야, 공중에서 저 수비가 두 명, 세 명이 있는 상황에서 두 번의 볼터치 이후에 또, 네.
자신감 있는 슈팅으로 또 연결시켰습니다.
자, 대단합니다. 네.
수비수 몸에 걸렸습니다. 자, 다시 한번 좋은 찬스. 자, 혼전 상황. 아크라인 부근에서 슈팅. 하지만 수비수 맞고 굴절됐습니다.
네, 시흥이 어떻게 보면 좀, 이 리바운드 볼이라고 하죠. 이 슈팅한,
하지만 계속되는 공격. 박스 근처에서 이 대 일 패스. 다시 한번 가운데로 슛! 자, 골키퍼 슈퍼 세이브!
아!
자, 몸을 날리면서 멋진 수비를 보여줬던 김덕수 골키퍼.
자, 시흥, 이 파주의 첫 번째 득점 상황과 정말 비슷한 상황이었는데, 정승재 선수는 득점을 하지 못합니다.
네, 오늘 확실히 정우재 선수의 몸놀림이 남사, 남사롭지 않습니다.
정우재 선수가 계속해서 이 정확한 타이밍, 그리고 정확한 돌파 동작 이후에 크로스를 보여주고 있는데,
이 크로스 또한 선수에게 제대로 연결이 되고 있어요.
어, 어떻게 보면 이 김덕수 골키퍼의 슈퍼 세이브예요. 네.
코너킥. 휘어져 나오는 볼. 자, 혼전 상황.
자, 볼 어딘가요?
하지만 수비수가 먼저 걷어냈습니다. 그대로 슈팅! 하지만 오른쪽으로 벗어났습니다.
자, 지금 골키퍼가 볼을 잊어버렸던 그런 상황이었어요.
네, 골키퍼가 방향을 방금 잃었었죠. 자, 빠르게 상대편 진영으로 넘기고 있습니다.
네, 지금은 헤딩 이후에 골키퍼가 <laughs> 공을, 네, 흔하게 볼 수 없는 장면입니다.
네, 다행히도 실점은 자, 끝까지 따라 붙어주고 있습니다. 김경환. 자, 이제 네, 여기서 주심이 휘슬이 울렸습니다. 파주 시민축구단과 시흥시민축구단의 경기 전반전 일 대 일 동점을 기록하면서 팽팽한 균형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네, 뭐 어떻게 보면 파주가 좀 일격을 가했고 시흥이 좀 어려운 경기를 펼치는 와중에 또 이 어떤 선수죠? 사이드에서 김경환 선수가 정말 멋진 득점을 해내면서 또 분위기를 뒤집는 데 성공을.
네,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주황색 유니폼의 파주시민축구단, 그리고 왼쪽 흰색 유니폼의 시흥시민축구단이 되겠습니다.
자, 중앙 쪽에서 천천히 경기를 조율해. 자, 다시 한번 그대로 오른발 슛! 자, 높게 뜨고 말았습니다. 자, 상원에게.
지금은, 네, 기습적으로 연결을 또 해봐.
이상원이 전방으로. 자, 석현종 오른쪽 열렸습니다. 오른쪽에서 곧바로 크로스! 그대로 슛! 야, 여기서 수비수 맞고 굴절된 공 그대로 골라인 아웃으로 나가면서 골 코너킥이 선언됐습니다.
아, 네. 자, 지금처럼 석현종 선수가 뒤쪽에 나와서 받아주고 정확한 패스 연결을 해줘야 지금과 같이 이렇게 찬스 상황이 나옵니다. 네. 계속해서 석현종 선수가 받아주지 못하고 이 저렇게 좀 거칠게 좀 싸워주는 이런 모습이 좀 필요하죠.
네. 자, 그대로 슛!
오, 네.
어우, 아크라인 부근에서 상당히 멋진 슈팅이 나왔습니다.
자, 정승희 선수가 지금 안 되는 것 같아요.
아, 자.
아, 쥐가
자, 쥐가 났네요. 이번에는 왼발에 쥐가.
많이 뛰었어요. 네.
자, 오늘 여러모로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은 뭐 좀 약하게, 많이 약하긴 했지만, 어, 들어갔으면은 뭐.
네. 에게. 권지민이 중앙 쪽으로 크로스! 헤딩 처리하는 김대호. 자, 볼 따냈습니다.
자,
크로스! 자, 골키퍼. 아, 여기서 제대로 임팩트가 되지 않았습니다. 자, 살짝 길었던. 자, 다시 한번 오른발 크로스 헤딩!
그대로, 네.
아, 아주 아깝게 살짝 빗나갔습니다.
자, 이 정성훈 감독이 얘기해줬었던 득점력 있는 수비형 미드필더 이상원 선수가 또 한 번에 슈팅을 날려줬는데 그대로 바깥쪽으로 빠져나갔고요.
네. 자, 절묘하게 방향을 바꿔놨었는데요.
네. 아, 네, 아쉽습니다.
또 오른쪽으로 후코이에게 아크라인 부근에서 자, 왼쪽 잘 봤습니다.
자, 아,
자, 다시 한번 오른쪽으로 살짝 띄워준 볼 후코이 살려냈습니다. 오른발 슛!
크로스, 오! 들어갔어요!
들어갔습니다.
들어갔어요!
자, 후코이 교체 투입되는 후코이가 역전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지금 뭐죠?
자, 이 각도가 없었, 없었던 걸로 보였는데요.
자, 저도 크로스를 올린 볼이 지금 어디로 가나 <laughs> 지금 지켜보고 있었는데 골대로 그대로 빨려 들어갔네요.
자, 교체 투입된 후코이가 오 분도 채 되지 않아서 골로 보답하고 있습니다.
야, 대단합니다. 지금 이 뭐 앞쪽에서 이횡수, 뭐 장인용 계속해서 패스를 하는 과정에서 좀 부정확했었거든요.
자, 여기서 야, 골키퍼의 위치를 보고 감각적으로 밀어 넣었습니다.
지금은 김덕수 선수가 너무 미리 예측을 했습니다. 사실 그렇죠. 이 저 짧은 쪽 골대로 실점을 하지 않기 위해서 골키퍼는 저 위치에 서 있어야 했는데,
자, 표하진 끝까지. 자, 여기서 볼 뺏겼습니다.
자,
자, 역습 상황. 자, 박스 근처에서 그대로 오른발 슛! 자, 골키퍼가 펀칭해냈습니다.
네, 살아있어요.
자, 곧바로 다시 뒤쪽으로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크로스, 헤딩 높게 뜬 볼, 라인 바깥쪽으로 나갔습니다. 코너킥.
지금, 네, 허정훈 선수 투입 이후에 두 번의 프리킥이 있었는데, 다 짧았죠.
네, 그렇습니다. 점점 이제 오르고 있는 상황, 헤딩! 자, 골키퍼까지 가담했는데요.
자, 어떻게 되나요?
자, 여기서 자, 이제 골키퍼는 빨리 다시 본인의 위치로 돌아가야죠.
<laughs> 자, 저 진짜 깜짝 놀랐어요. 이 노란색 유니폼이 갑자기 어디서 나왔지라는 <laughs> 생각을 했었는데.
저도 지금 왜 한쪽 박스 안쪽에서 노란색과 초록색 유니폼이 보여서 깜짝 놀랐습니다.
네.
자, 여기서 와, 하지만 발까지 다 썼네요.
야.
김덕수 선수가 공격까지 가담해서 이렇게 슈팅까지 연결해 봤었습니다.
야, 김독 선수가 저 뒤꿈치로 좀 이 처리를 하면서 득점을 했었더라면, 야.
이것도 또 케이 쓰리 리그의 길이 남을 장면이 나왔을 수도 있는데요.
그죠, 네. 네.
자, 장승규 선수가 오른발로 크로스 헤딩! 아, 자, 높게 뜨고 말았습니다.
아!
자, 그대로 볼라인 아웃되면서 경기 종료됐습니다. 이천십팔 케이 쓰리 리그 BASIC 십일 라운드 일 위 팀과 이 팀의 맞대결은 시흥시민축구단이 이 대 일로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네, 이 BASIC 리그의 일, 이 위 팀 간의 경기에는 이 일 위인 시흥시민구단이 승리를 가져가게 됐고, 어, 어떻게 보면 파주가 좀 많은 문제점을 드러내면서 조금 더 해답을 가져간다면 앞으로 리그에서 충분히 시흥을 좀 잡아낼 수 있을 만한 그런 문제점들을 좋은 상황인 것 같아요. 어쨌든 지금 첫 번째 라운드에서 이런 문제점을 드러냈다는 게 좋은 장면인 것 같고.